네, 안녕하십니까, 윤철중입니다. 금양 관련해서 어, 간단하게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여러분들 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응원 댓글 어, 어제도 또 많이 해주셨는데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어, 올바른 정보 그리고 특별한 정보들을 드릴 수 있도록 정말 어, 힘을 다해서 뛸 테니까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빼준다. 살을 빨리 빼준다.
커뮤니티 신청도 많이 해주세요. 영상 고정 댓글에 신청 주소 있습니다. 무료 입장입니다. 예, 지금 또 많은 분들이 입장하셔서 함께 또 하고 있으니까 뭐 유료 리딩방, 여러분들 뭐 불법 리딩방 그런 거 아니니까 편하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해주시면 어, 조금 delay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인원, 신청 인원이 지금 많아서 예, 한 칠백 명 정도 됩니다. 신청 인원이. 그래서 그 부분만 좀 기다리시면 제가 이거 다 인증을 해갖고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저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금양 중요한 부분을 어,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면 어, 기장 공장 토지 구매를 완료를 했습니다. 예, 이 기장군에 있는 동부산 이파크 일반 산업단지 에이 원 비엘 토지에 대한 구매를 완료를 했어요. 이 토지 자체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삼억 셀, 우리 이 원통형 배터리 생산할 공장을 이제 건설할 목적으로 지어지고 있죠. 여러분들 규모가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인터배터리 가서 이제 촬영을 해온 건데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리고 조감도도 이제 나왔는데 엄청나요. 아무튼. 예. 그래서 어, 이 처음 공시된 내용에서 변경사항이 있어서 정정 공시를 진행을 했습니다. 최초 공시 이후에 중도금 그리고 잔금을 지급, 지급을 하고 추가로 유보금 백이십육억을 지급을 해서 총 구백십오억 원의 토지 대금 지급을 어, 완료를 했고, 해당 토지의 이제 소유권이 완전히 금양으로 어, 이관이 되었죠. 예, 좋은 소식이죠. 그리고 최종 조성원가 확정이 이, 삼 개월 내에 이루어질 예정, 이루어질 예정이고, 그 후에는 이제 일부 차액만 정산하는 그런 과정이 남아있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현재 금양이 연말까지 공장 준공을 이제 목표로 건설을 진행 중에 있고, 내년에는 아시겠지만 이제 배터리 양산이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예, 배터리 양산이 들어갈 것이고, 실제로 어, 양산 준비를 보다 체계적이고 여유롭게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차전지 사업에 대해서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우리 주주분들께 항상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주주 가치를 극대화할 그런 어, 노력을 계속 할 것이라고 약속을 또 했어요. 그래서 회사가 주주 가치에 대한 이 극대화를 명시를 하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임을 약속을 하는 그런 또 커뮤니케이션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감사의 표현이에요. 그렇잖아요. 금양이 이차전지 사업에 대한 지지와 응원을 해주는 우리 어, 국민들 그리고 주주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 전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이제 어, 금양을 믿고 투자를 했으니까 어, 아낌없는 응원과 그리고 지지를 또 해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음, 가끔씩 이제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저에게 또 메시지를 또 누가 주셨더라고요. 예, 오늘 제가 좀 바빠서 커뮤니티에서 많은 이야기를 못했는데 우리 또 가족분 한 분이 금양 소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밀레니아 캐피탈 파트너스도 제가 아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이제 싱가포르에서 오래 이제 살다가 넘어왔지 않습니까? 이 실제로 싱가포르에 있는 그 투자 펀드고요. 엄청 유명한 곳입니다. 싱가포르에 있고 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어, 내용을 보시면 최대 주주 오늘 공시한 이제 환매 조건부 주식 매매 계약 체결 지분 공시와 단기 차입금 차입 결정 공시에 대해 아래와 같이 주주 여러분들에게 상세히 알려드립니다. 주주 여러분들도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금양은 기존 주주분들께 최대한 부담을 드리지 않으면서 사업 진행에 차질 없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신뢰할 수 있는 해외 투자자들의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쪽. 그 일환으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최대 주주는 이차 전지 기장공장의 차질 없는 준공을 위해서 류광지 회장님을 뜻하는 겁니다. 예, 진짜 진심인 거예요. 여기서도 보이는 거예요. 예, 이차전지 이 사업에 사활을 걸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렇죠. 예, 기장공장 건설 그리고 설비 자금 전액 사용할 목적으로 최대 주주가 소유 주식 구십이만 삼천사백육십육 주예요. 그렇죠? 예, 마이너스 됐습니다. 마이너스 됐는데 여러분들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어, 최대 주주가 자신이 이제 유 회장님이 가진 본인의 주식을 환매 조건부로 매매를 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최대 주주가 자신의 주식을 일시적으로 다른 투자에게, 투자자에게 팔고 미래에 이제 정해진 가격으로 다시 어, 받아들이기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환매 조건부 이 주식 매매 계약에 대해서 조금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계약 자체가 주식을 일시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이제 팔고요. 예, 이 사람에게 이제 넘겨주고 B에게 넘겨주고 어, 나중에 다른 그 정해진 조건으로 다시 사기로 약속하는 그런 거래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팔았다가 나중에 다시 사겠다. 어, 약속을 포함한 주식 거래예요. 그리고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어, 진행이 되고 있고 구십이만 삼천사백육십육 주를 환매 조건부로 매매를 했고, 금양이 이걸로 인해서 이제 득을 보는 것은 어, 최대 주주가 자신의 이제 주식을 팔아서 현금을 얻게 됐죠. 그리고 그 현금은 곧바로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들? 어, 회사에 제공이 되죠. 바로 여기 이차전지 이 대규모 사육구 배터리 생산 공장의 오만 오천 평입니다, 여러분들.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제가 다음 달에 또 이제 가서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커뮤니티에서 또 전달을 또 해드릴 거예요. 어느 정도 어떻게 또 진행이 되고 있는지. 설비 자금으로 이제 사용이 될 것이고, 이 거래에서의 이제 중요성은 금양이 뭐 외부에 빌리는 대신 이 최대 주주의 주식 매매를 통해서 필요한 자금을 빠르게 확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기장공장 프로젝트에 엄청난 서포트가 될 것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빠르게 완공이 될 걸로 보입니다. 성공적이죠, 이제. 예. 뭐 장비도 이제 다 들어오고 뭐 이미 진행을 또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이 비즈니스에 상당히 큰 그런 좋은 어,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밀레니아 그 캐피털이라고 이제 나오잖아요. 예, 밀레니아 캐피탈이라고 이제 싱가포르에도 있고 홍콩에도 있는데, 증권담보 금융을 통해 투자하는 특화된 사모펀드 투자회사입니다, 여러분들. 투자자와 고객에게 모두 가치를 제공하는 것에 이제 중점을 두고, 여기에 이제 엄청난 되게 유명해요. 선두주자로 자리를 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 뭐 파트너사도 되게 많고 장기적인 그런 파트너십을 또 유지를 하는 고객사들도 많고 경쟁에서 엄청난 또 우위를 진행을 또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곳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금양이 이차전지 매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이차전지 매출이 발생이 되고, 뭐 이제 에스엠랩 상장이 진행이 되고, 기장 공장이 지어지고, 사육구오 배터리가 이제 나오면서 금양의 주가는 더욱더 크게 상승을 할 겁니다. 그때는 십만 원 미만의 금양이라는 주식을 살 수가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금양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어, 여러분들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미필적 고의에 의해서 장기 투자자가 된 것은 그거는 진정한 장기 투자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제발 좀 투자를 진행을 하시고 투자하자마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어마어마한 그 막대한 자본을 꿈꾸지 마십시오. 예, 정말 슬픕니다. 그런, 그러는 게. 그래서 어제도 저 진짜 솔직히 이 장기 투자자 금양에 투자하고 장기 투자자 진심 어린 장기 투자자분들은 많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장기 투자자가 뭡니까, 여러분들? 투자하기 전에 판단 자체를 처음부터 장기적인 시각을 가지고 여러분들 투자를 하는 게 장기 투자지, 어떤 기업에 뭐 단타로, 예? 그 노리고 투자했다가 뭐 한두 달, 뭐 적 많게는 또 세네, 세네 달 투자하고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칠 퍼센트 됐다고 여러분들 주가 급락하면서 하, 회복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처지에 놓인, 어떻게 보면 미필적 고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장기 투자자가 돼버린 게 그게 진정한 장기 투자자입니까? 예? 단기간 하락에 열받고 본업도 못하고 짜증나고 주말에도 이 스트레스 받고, 예? 그거 장기 투자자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럼 주식 이 금양에 투자할 자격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예? 이 생각 자체를 깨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커뮤니티에서도 뭐 안에서 실제로 라이브 방송과 뭐 이런 것들을 다 어, 진행을 할 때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잖아요. 예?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어제도 아카데미에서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유튜브에 방송 올리기 전에. 예, 좋은 정보들이 있으면 항상 커뮤니티에 이제 미리 라이브 방송을 제공을 또 해드리고 하는데, 어, 좀 이 고립된 섹터에 분산 투자하는 건 분산 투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간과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고, 이차전지 물론 좋은 산업이죠. 근데 이차전지 말고, 어, 또 다른 이제, 어, 투자 상당한 성장 가능성이 있는 그 투자 섹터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함께 소통을 하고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딱 깨우쳐서 그렇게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 고립된 그 한 섹터의 분산 투자는 여러분들 리스크가 오면 같이 더, 같이는 리스크를 데미지를 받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 섹터별 분산 투자, 예. 분산 투자가 뭐 금을 투자를 하건 뭐 환율 이거 외화 관련해서 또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외화 투자, 부동산 투자 다 분산 투자예요, 여러분들. 같은 섹터에 투자를 했을 때 여러분들 그 섹터에 이제 안 좋은 이슈가 터지거나 하면 같이 다 내려가면 그 뭔 의미가 있습니까? 한 종목에 투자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예. 다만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좀 이 기업들과 달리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그런 기업이다 라고 좀 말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오늘 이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 되게 좋은 그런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뉴욕에 또 방문을 하셔서 여러 또 뉴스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금양이 이차전지 매출을 앞두고 좋은 고객사 선별에 그리고 좋은 투자자 선별에 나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막 노이즈들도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예, 종목 토론 게시판도 뭐 어제 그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거 여러분들 그냥 듣지 마십시오. 네, 듣지 마시고 어, 저희 커뮤니티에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 끊임없이 변화하고 때로는 우리 기대랑 전혀 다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뭐 스트레스 받고 또 다른 투자들과 의견 충돌도 겪는데 우리가 치고받고 싸우던 남을 비난하던 뭐 안티 글을 복사해서 하루 종일 올리던 금양은 계속 전진합니다. 계속 전진해요. 세상은 여전히 잘 돌아가요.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불만이나 분노가 시장의 움직임을 바꿀 수 없어요. 이차전지는 더더욱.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이 우리는 낭비할 필요 없다. 에너지 낭비할 필요 없습니다. 왜 싸웁니까? 네? 개인 투자자들끼리. 우리가 큰 마음을 지니면 그게 바로 우리 최대의 무기고 자산이 될 거예요. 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같이 저와 함께 이제 우리 커뮤니티 얼마나 좋습니까? 예? 지금 점점 인원도 많아지고 같이 이렇게 지내다 보면 어려웠던 일도 해결되고 또 많은 금양도 마찬가지지만 기대했던 일들이 더 잘 풀릴 것이고 뭐 다른 사람 비난하고 탓할 것도 없어요. 그러지 않을 이유가 다 여기 있는 겁니다. 인생도 훨씬 더 여러분들이 그렇게 진행을 하시다 보면 아름다워질 거예요. 진정한 의미에서 큰 행운이 저희에게 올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응원의 댓글 어제도 또 많이 해주셨는데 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좋은 저녁 되시고 좋은 주말 보내세요. 커뮤니티에서 어, 주말에 이제 또 진행할 수 있으면은 뭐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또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히 쉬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넘어서서 세계 최초의 배터리 양극재 생태계인데요. 폐배터리 리사이클링부터 전구체, 수산화 리튬, 고순도 산소 질소를 거쳐서 양극재로, 그리고 또다시 배터리와 전기차 등의 완성품이 됐다가 다시 폐배터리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보이시는 디오라마는 현재 에코프로가 포항에 구축한 포항 캠퍼스를 약 이만 대 일의 비율로.
우리 쪽 섹션은 지금 에코프로 비엠으로 알려져 있는 거의 양극재 위주 회사로 큰 걸 가질 수 있는 거.
예, 예.
아, 예, 가, 가시면 제가 설명드릴게요.
예, 예.
고객사에서 만든 배터리를 사용하고 그 사용 후 배터리 리사이클링해서 사용할 수 있는 리사이클해서.
예, 토지를 다
자원, 자원에 대한 권리를 저희가 다 매입, 저희가 인수를 한 거고요.
예.
가동률을 저희가 설계한 적까지 한 다대하게
예. 예. 한 단계 한 단계 아, 예.
그 제조업 수급이 중요한데 원료 투자를 계속 조절 기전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는 아직 그쪽이
예. 금양은 혹시 아시나요?
You got me breathing underwater, underwater. Baby, when you're around, oh, I can do anything. It's like you gave me superpowers, superpowers. I'm on top of the world when I call you my girl, my heart's racing.
뭐 기업 탐방도 하고 했었고.
어, 예,
근데 이제 주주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사육오, 사육 엑스엑스 배터리 양산과 동시에 앞으로 글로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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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금년 말이 되면은 부산가는 이제 오픈하는 거를 이 사륙구 저희 시제품에 대해
칠백억, 한 오백억 이상.
그 저희 이제 금양은 사실은 우리가 배터리 삼 사보다 늦게 시작했지만은 우리 류광지 회장님하고 저희 연구개발진들 직원들이 정말 어, 휴일도 없이 주말도 없이 그렇게 해서 남들에게 일 년이 저희들은 이 년 삼 년처럼 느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자, 어, 아직 뭐 가야 할 길이 멀지만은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고 또 윤철중 티비가 여러분들 돈 많이 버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응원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 네.
예. <laughs>
Never let me go.